이 게임 모르면 파판 팬 아님. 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지난번 파이널 판타지 식스 컨텐츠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파판 식스 인정. 그렇다면 파판 파이브는? 이 질문이 나온 이유는 단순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파이브는 전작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게임의 자유도와 깊이를 한 단계 끌어올린 명작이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파판 식스보다 파판 파이브가 더 뛰어난 작품이라는 의견도 많고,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중 최고의 작품을 꼽을 때 파판 파이브를 선택하는 팬들도 적지 않죠. 그만큼 이 작품이 남긴 흔적이 강렬해요. 그렇다면 이 게임은 어떤 점에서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걸까요? 압도적인 자유도의 잡 시스템, 숨막히는 명장면, 지금도 회자되는 명곡들 등 어린 시절 밤새 직업조합을 고민하던 기억, 가라프의 희생에 가슴이 먹먹해지던 순간, 그리고 빅브릿지에서 울려 퍼지던 길가메쉬의 테마, 오늘도 그 시절의 감동을 다시 떠올리며 명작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중 다섯 번째 작품의 이야기를 이어갈까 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파이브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육일 슈퍼 패미컴에서 출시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제이알피지 시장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었으며 스퀘어 역시 전작인 파이널 판타지 포를 통해 성공적인 스토리텔링과 감동적인 연출을 선보인 바가 있었죠. 하지만 파판 파이브는 그 방향을 조금 달리했습니다. 이 작품의 핵심은 캐릭터의 자유로운 육성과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이었죠. 플레이어가 원하는 방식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잡 시스템을 도입했고, 이를 통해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파판 파이브는 일본에서만 이백사십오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서구권에서는 공식적인 영어판 출시가 지연되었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구 년이 되어야 플레이스테이션용 파이널 판타지 앤솔로지를 통해 북미와 유럽 게이머들에게 소개되었고, 이후 게임보이 어드밴스, 모바일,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픽셀 리마스터 버전으로 재출시되며 많은 팬들에게 다시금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파판 파이브는 출시 당시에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독특한 시스템과 깊이 있는 플레이 스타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파판 파이브의 세계는 바람, 물, 불, 흙 네 개의 크리스탈에 의해 균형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크리스탈이 하나둘씩 깨지기 시작하면서 세계는 혼란에 빠지게 되죠. 이 혼란 속에서 한 젊은 여행자 바츠는 우연히 왕국의 공주 레나와 만난 후 크리스탈의 힘을 지키기 위해 함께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해적단 두목, 파리스, 그리고 기억을 잃은 신비로운 노인 가라프와 합류하며 이야기는 점점 커지게 되죠. 하지만 이들의 앞을 가로막는 존재는 바로 강력한 마법사 엑스데스. 그는 크리스탈의 힘을 이용해 세계를 파괴하려는 야망을 품고 있었고 주인공들은 이를 막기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임 중반부가 되면 세계가 하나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다른 차원의 세계와의 연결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후 가라프가 자신의 고향 세계에서 온 전사라는 점이 밝혀지고 엑스덱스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스토리는 더욱 긴박해지죠. 이야기의 전제는 단순한 선과 악의 대결이 아닌 세계의 균형과 희생이라는 주제를 담고 있어 더욱 깊이 있는 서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서사 구조와 감동적인 전개는 파판 파이브가 단순한 전작이 아니라 독자적인 매력을 지닌 작품이라는 것을 증명하였죠. 파이널 판타지 파이브의 주인공들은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게임이 진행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바츠 클라우저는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방랑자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세상을 여행하다가 크리스탈의 위기를 알게 되고 본격적인 모험에 뛰어들었죠. 그는 초반에 단순한 여행자로 보이지만 모험을 통해 리더로 성장하며 동료들과의 유대를 깊이 쌓아가죠. 레나 샤를로트 타이쿤은 타이쿤 왕국의 공주로 아버지를 찾아 나서는 과정에서 크리스탈을 지키려는 사명을 가지게 됩니다. 해적단 두목이지만 사실은 왕국의 잃어버린 공주였던 파리스 세르비치는 강인한 성격과 리더십을 지닌 캐릭터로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합니다. 가라프 발데시오는 처음에 기억을 잃은 노인으로 등장하지만 사실은 엑스데스를 막기 위해 다른 세계에서 온 전사였으며 그의 희생은 파판파이브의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루루 발데시오는 가라프의 손녀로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모험에 합류하게 됩니다. 이 다섯 명의 주인공들은 각자의 사연과 성장 과정을 통해 깊이 있는 캐릭터성을 부여받았으며 이로 인해 파판파이브의 스토리는 더욱 몰입감 있게 전개되었습니다. 파판파이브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잡 시스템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에서 처음 본격적으로 도입된 이 시스템은 게임의 전략성을 크게 확장시켰죠. 플레이어는 기본적인 직업에서부터 고급 직업까지 다양한 잡을 선택하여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었고 각 직업에서 습득한 능력을 다른 직업과 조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파판파이브는 플레이어마다 전혀 다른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었으며 이는 높은 리플레이 가치를 제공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특정 직업을 마스터하면 강력한 능력을 얻게 되는 구조 덕분에 전략적인 육성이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파판파이브는 수많은 명장면과 인상적인 음악으로 팬들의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장면 중 하나는 가라프의 희생일 것입니다. 가라프는 엑스데스와 전투에서 끝까지 싸우다가 결국 힘이 다해 쓰러지게 되지만 그의 희생은 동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모험을 계속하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이 장면은 감동적인 연출과 강렬한 음악으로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또한 빅브릿지의 사투 역시 파판 파이브를 대표하는 명장면 중 하나입니다. 길가메시와의 전투에서 흐르는 이 곡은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를 대표하는 배틀 테마로 자리 잡았으며 이후 다양한 작품에서 리믹스되어 사용되며 파판 팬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엔딩 테마 역시 감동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스토리의 여운을 더욱 깊게 남기는 요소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파판 파이브의 사운드 트랙은 우에마츠 노부의 작품 중에서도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으며 현재까지도 콘서트와 다양한 미디어에서 꾸준히 연주되고 있습니다. 파판 파이브는 이후에 제이알피지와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잡 시스템은 파판 시리즈뿐만 아니라 다양한 알피지 게임에서 참고할 만큼 혁신적인 시스템으로 평가받았죠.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 파이널 판타지 엑스 투, 브레이블리 디폴트 등의 작품에서도 파판 파이브의 직업 시스템이 변형되어 사용되었으며 이후 알피지 장르에서 커스터마이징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파판 파이브의 스토리 구조는 이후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가 한층 더 발전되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단순한 영웅 서사가 아니라 세계관 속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갈등과 희생, 성장의 테마가 더욱 강조되었죠. 파판파이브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제이알피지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자유로운 성장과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은 이후 수많은 알피지에 영향을 미쳤으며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한 픽셀 리마스터 출시를 통해 현대적인 감각으로 다시 한번 재조명되었죠. 과거 팬들에게는 향수를, 신규 플레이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파판파이브가 없었다면 제이알피지의 현재 모습도 크게 달라졌을 것이죠. 그만큼 파판파이브는 제이알피지의 발전을 이끈 전설적인 작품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파이널 판타지 파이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알고 싶은 명작이나 게임 혹은 캐릭터도 좋으니 댓글로 편히 남겨주세요. 인기 있는 주제를 선별해 차후 컨텐츠로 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